알피엠 삼 다시 일 팔백이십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오십 센티미터인 양철판의 양쪽을 같은 높이만큼 직각으로 접어 올려 물받이를 만들려고 한대요. 색칠한 단면의 넓이가 이백이 될 때 물받이의 높이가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구하래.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은 높이라서 얘를 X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물받이의 높이니까요. 여기 그림에서 여기가 바로 X가 되는 거겠다. 그러면 여기도 X고요. 얘가 마찬가지로 여기가 높이가 X니 여기도 X가 되시는 거겠죠. 그러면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식을 구하는 걸로 문제가 접근이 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전체 오십 센티미터에서 X, X 양쪽에서 빠졌으니까 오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시는 거죠. 근데 그때 여기 색칠되어 있는 넓이가 바로 얼마래요? 이백이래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식을 세우시면 되겠다. 얼마가 되시냐면 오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괄호가 되시고요. 여기 앞에 지금 세로의 역할을 하는 게 여기니까 걔가 바로 X예요. 그게 바로 얼마래? 이백이래요. 그러면 이거 분배해서 정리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십 엑스 마이너스 이백은 영이고요. 얘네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릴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 플러스 백은 영이에요. 그러면 얘 인수분해 가능한데 인수분해 어떻게 되시겠어? 오 되시고 이십 되셔서 둘 다 마이너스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x의 값이요. 오가 되거나 아니면 이십이 되시면 되고요. 내가 원하는 거는 그냥 모두 구하는 거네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답 쓰시면 되는 거예요.